따라하면 저절로 드는 영어 6. 오늘의 영어 문장 You have to take a good with the bad One Sentence Breakdown 문장의 의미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한다 삶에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기 마련이다 문장 구조 You have to 너는 해야 해 Take a good with the bad 좋은 것과 나쁜 것을 함께 받아들이다 이 표현은 삶에서 좋은 일만 있을 수 없고 나쁜 일도 함께 받아들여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Two Pattern Practice 기본 문장 변형하기 일 주어 바꿔보기 우리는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She has to take the good with the bad. 그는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이 상황에 맞게 변형하기. 비즈니스에서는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연에서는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step1 천천히 읽기. 또박또박 가름하며 연습해 보세요. You have to take the good with the bad. You have to take the good with the bad. You have to take the good with the bad. Step two: 자연스럽게 말하기. You have to take the good with the bad. You have to take the good with the bad. You have to take the good with the bad. Step three: 영웅에서 말해보기. In life, you have to take the good with the bad. 인생에서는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때때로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For real life 예시 상황 직장에서 일이 잘 풀릴 때도 있고 안 풀릴 때도 있을 때. Work 일이 항상 쉬운 건 아니야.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연애에서 연인의 단점까지 받아들여야 할 때. 연애는 완벽할 수 없어. 좋은 점과 나쁜 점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삶에서 인생이 롤러코스터 같을 때 인생은 오르락내리락해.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다음 문장을 영어로 바꿔 보세요. 1. 우리는 삶에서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2. 비즈니스에서는 성공과 실패를 함께 받아들여야 해. 3. 연애를 하다 보면 좋은 순간도 있고 힘든 순간도 있어. 오늘 배운 표현 꼭 연습해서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해보세요. 퀴즈 정답 1. 우리는 삶에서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함께 받아들여야 해. 2. 비즈니스에서는 성공과 실패를 함께 받아들여야 해. 참, 연애를 하다 보면 좋은 순간도 있고 힘든 순간도 있어. In a there are good times and tough times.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ou!